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4월 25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부터 나훔서를 묵상합니다. 나훔서는 요나서와 동일하게 니느웨에 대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리는 자에게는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 받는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그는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리시며 모든 강을 말리시나니 바산과 갈멜이 쇠하며 레바논의 꽃이 시드는도다. 그로 말미암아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녹고 그 앞에서는 땅 곧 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솟아오르는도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같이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그가 범람하는 물로 그곳을 진멸하시고 자기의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시리라. 너희는 여호와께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가시덤불같이 엉클어졌고 술을 마신 것 같이 취한 그들은 마른 지푸라기같이 모두 탈 것이거늘 여호와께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서 나와서 사악한 것을 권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라. 이제 네게 지운 그의 멍에를 내가 깨트리고 네 결박을 끊으리라. 나 여호와가 네게 대하여 명령하였나니 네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라. 내가 내 신들의 집에서 새긴 우상과 부은 우상을 멸절하여 내 무덤을 준비하리니 이는 내가 쓸모없게 되었음이라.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섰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하시니라. 오늘의 본문은 5개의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니느웨에 대한 경고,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다. 이 묵시라고 하는 것은 비전이어서 앞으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적은 글이라는 것이고, 이 엘고스 사람 나훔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나훔이 누구인지 사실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메시지의 핵심은 니느웨에 대한 경고라고 이 1장에서 이야기하는데 이 부분은 요나를 세울 때 하나님의 말씀이 아맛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했다라는 어떤 표현처럼 선지서에 처음에 시작되어지는 일반적인 어떤 표현 아니면 시작의 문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나훔을 통한 하나님의 니느웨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는 하나님이시다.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리는 자에게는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있으시며 벌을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신다. 이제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데 이 질투하신다라는 것과 보복하시는 하나님이다라고 하나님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복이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반복되어지면서 하나님의 보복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인데 이 질투나 심판이라고 할 때 하나님의 단순한 감정 또 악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 이것을 의미하기 전에 이 질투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 맺은 약속, 사랑의 약속인데 그 사랑의 약속을 맺은 당사자가 그 약속을 따라 나에게 집중하지 않고 그 약속을 깨뜨리고 다른 누군가에게 그의 마음을 나눠주는 것처럼 보이는 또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 바로 질투라는 감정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잘 되는 것을 시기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나에게 돌아와야 될 또 나에게 주기로 했던 그 마음과 그 사랑의 그 약속을 깨뜨리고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 서게 될 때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 질투여서 이 질투는 필연적으로 약속 또 언약이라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보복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일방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맺어지는 약속들이 있는데 그 약속들을 깨뜨리는 자들을 향하여 쏟아지는 하나님의 분노의 또 이 질투의 모습이 보복이라고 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둘 다 사실은 언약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만약 이 말씀이 니느웨를 향해서 선포되어지고 있다고 할 때 이 니느웨 또한 하나님과 어떤 언약 관계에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3절에서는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하신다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것과 연관되어지면서 이 질투와 보복이 기다림 가운데 또 어떤 시간이 지나는 중에 쌓여 쌓여 쌓여서 넘치게 되어질 때 이 심판의 문제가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심판을 이야기할 때는 단순히 어떤 화내심이나 또 이런 부분들 전에 이 회오리와 광풍이라고 하는 마치 이렇게 다시스로 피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도망갔던 이 요나가 타고 있던 그 배에 일었던 풍랑의 모습처럼 하나님께서는 어떤 전쟁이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도 있지만 자연이라는 걸 통해서 그 심판을 행해내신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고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나 벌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세 번째 단락에서는 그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또 그 심판하시는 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이 일반적으로 인간들의 어떤 모습이나 죄악에 직접적으로 다이렉트로 나오는 어떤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지는데, 그 진노가 쏟아지는 부분들이 그 자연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그 진노가 자연에 먼저 나타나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다를 꾸짖어서 그것을 말리시고 모든 강을 말리신다라고 말하면서 어떤 큰 가뭄이나 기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바산이나 갈멜이 쇠하며 레바논의 꽃이 시든다라고 말하면서 이 목초지가 말라버리고 이제 기근인 거죠. 그리고 풍성했던 땅이 이렇게 그 거북이 등처럼 갈라져 버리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레바논의 꽃이 시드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산들이 진동한다. 우리가 얼른 연상하는 게 지진 같은 부분일 수 있죠. 그래서 작은 산들이 녹고 그 앞에 산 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솟아오른다라고 말하면서 이 지진으로 인해서 높은 것들이 쏟아져 낮아지고 또 화산이라든지 뭐 용암의 분출과 같이 땅속에 있는 것들이 이렇게 표면으로 드러나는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이 본문은 우리가 봄베이의 마지막 날이라는 영화에 나오는 장면이라든지 어떤 영화에서 자연재해에 의해서 순식간에 이렇게 폐허가 되어져 버리는 어떤 도시를 연상하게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나훔은 누가 능히 하나님의 진노, 분노 앞에 서며 그의 진노를 감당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질 때에 바위들이 깨어지고 사람들은 그 앞에서 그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끝나버리면 사실은 우리에게 소망이 없는 것이죠. 근데 그 다음에 나오는 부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이시고 또 하나님의 진노와 또 하나님의 질투 또한 사랑에서 나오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는 소망의 작은 빗줄기처럼 7절에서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다. 자기를 피하는 자들을 아신다. 그가 범람한 물로 그것을 멸하시고 대적으로 그 흑암을 쫓아내시리라 라고 말하는 이 그곳과 또 이 흑암으로 대적들을 쫓아낸다라고 하는 이것은 이 선한 하나님께 피하는 자들을 보호하시는 거죠. 보호하시고 또 하나님의 산성이 되어지는 자들을 위한 반대급부로 그들을 대적하는 이들, 또 그들을 향해 악을 행했던 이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붙잡을 때 보게 되는 이 소망의 글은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다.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신다라는 부분이 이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긍휼을 잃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그 고백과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자연 또한 영향을 받고 자연을 사용하신다. 하나님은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고 자기에게 피하는 자를 아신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다음 단락에서 너희는 여호와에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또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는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온전하고 그 심판을 벗어나는 자들이 없어서 악이 다시 번성하지 않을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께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라고 말하는 이 너희는 니느웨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니느웨 사람들의 악행을 행하는 모습을 이 가시덤불같이 엉클어졌다라고 말하는데, 이 가시덩굴처럼 엉클어졌다라는 것은 그 뾰족하게 세워져 있는 가시들이 깊숙이 무엇인가를 서로가 서로를 엉켜 있어서 이렇게 날카로운 모습으로 또 서로를 공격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다들 악을 행하고 있는 거죠. 서로가 서로를 공격하는 엉클어져 있는 모습. 그리고 술을 마신 것까지 취한 그들은 하나님의 정의의 길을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걷는 자들이 아닌 것에 대해서 갈지자로 행하는, 또 자신의 어떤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자신의 욕망에 충실한 모습을 이 술 취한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렇게 악으로 악을 상대하고 서로가 서로를 공격하고 있는 그 모습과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지 않고 자신들의 이익을 쫓아서 갈지자로 행하는 그들은 마른 이렇게 지푸라기와 같아서 하나님의 심판의 불이 올 때 모두 타버릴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을 알면서도 아니면 그런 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 나온다라고 하는 이 너희는 이제 이야기했던 니느웨 사람인 거죠. 니느웨 사람 중에 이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은 일반적으로 니느웨 성 전체를 이 폐악이나 폐역이나 또 강포를 행하는 자들로 몰아가는, 동기부여해서 몰아가는 왕인 거죠. 마치 히틀러의 한 사람에 의해서 독일이라고 하는 한 나라가 그 악의 중심에 섰던, 그리고 600만 명이 넘는 유대인들을 죽이고 말았던 그런 어떤 모습들을 상상해 보신다면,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 나와, 여호와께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나와 너희 중에 나와서 사악한 것을 권한다고 하는 이 표현과 동일한 표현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하여 말하기를, 너희들이 얼마나 강하고 많을지라도 결국은 반드시 내 심판을 받게 되어지고 그 리더는 없어질 것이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혔으나 라고 말하는 이 너라고 하는 부분은 너희라고 하는 것과는 좀 다른 표현이죠.
너희라고 하면 이렇게 단순히 너희라고 다시 포함이 되어졌을 텐데, 그래서 우리가 전제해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전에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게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이 너라고 하는 것은 이 앞에서 나와 있던 니느웨와는 좀 다른 어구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 서신서랑 달리 이제 이 선지서를 읽을 때 우리로 하여금 참 어렵게 하는 게 이렇게 화자가 바뀌거나 그 예언의 대상이 순식간에 바뀌는 부분들을 잘 알아차릴 수 없다는 부분인데, 내가 전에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게 하지 않고 너에게 준 그의 멍에를 깨트린다는 거잖아. 이 그의 멍에는 그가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니느웨 왕이 씌웠던 멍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내가 깨트리고 내 결박을 끊으리라라고 말하는, 여기서 말하는 너는 이 하나님의 백성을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께로 피하는 자들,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들로 표현되어지는 하나님의 백성인 거고, 이 니느웨에 대한 이야기를 예언할 때 나훔의 근거는 이 유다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앗수르에 대해서 심판을 내리시고 유다를 구원해 내시며 앗수르에 의해 얽매였던 부분들을 풀어 자유롭게 해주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여호와께 악을 행하는 자들은 숫자와 상관없이 멸절을 당하고 다시는 나타나게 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마지막 단락입니다. 나 여호와가 내게 다시 명령하였나니라고 말하면서 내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다. 내 신들의 집에 새긴 우상과 부은 우상들이 멸절하며 내 무덤을 준비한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제 이 신상들이나 우상들이 만들어졌던 이것들이 이제 무너지면서 거기에 너희들이 깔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너희들의 구원을 이야기하고 너희들의 도움을 요청하는 그 신들이 너희들에게 재앙이 되고 너희들의 무덤이 될 것이다. 너희들에게 쓸모가 없게 된다라고 하면서 다시 하나님께서 이 앗수르를 중심으로 하는 니느웨에 대한 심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15절에는 이제 그 우리가 봤던 바로 앞전에서 하나님이 유다를 구원해내는 것에 대한 약속처럼 또 다시 하나님의 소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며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라고 하는 이 사람의 아름다운 소식은 니느웨의 멸망이고, 화평을 전한다고 하는 이 화평은 하나님의 심판이 드디어 이루어지고 더 이상 고난은 없다라고 말하는 부분인 것이죠. 그것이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복음이라고 하는 단어의 기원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유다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유다야, 너는 절기를 지키고 내 서원을 갚을지어다. 하나님의 구원이 드러났으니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그것을 즐거워하라 라는 게 내 절기를 지키라는 것이고, 그리고 너는 네 곤고한 날에 나에게 기도하고 내 도움을 요청했을 때 했던 약속을 행할지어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 이제 악인이 진멸되었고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통행하지 않게 될 것이다 라고 위로와 소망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악에 대한 영원한 진멸로 인한 소망과 화평의 소식을 전하는 자의 발길이 산 위에 있으니 유다야 너는 절기를 지키고 내 소원을 갚으라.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요나에 이어 나훔을 통해 니느웨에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 기대가 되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하다. 요나서를 통해 드러난 사랑과 인자의 하나님이 나훔을 통해서는 어떻게 나타나고 묘사될까? 니느웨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일까? 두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질투하시고 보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선언 앞에 선다. 불법을 행하면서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게 심판을 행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선포 앞에 선다. 이 표현이 요나를 통해 고백되어졌던 하나님에 대한 고백의 반대처럼 느껴진다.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은혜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요나의 고백, 그 고백과 상반되어진 이 나훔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고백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 질투와 보복 모두 약속, 언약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단어들이다. 나와의 사랑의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에 대한 질투이며 나와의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에 대한 심판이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언약에 의해 세워지고 살아가야 했던 것처럼 니느웨 사람들 또한 하나님과의 언약, 또 그 약속에 근거하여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전제로 질투하시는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사용되어지고 있다. 언약이 잘 이행되어지고 잘 이행되어지도록 돕고 격려하는 사랑의 하나님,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요나가 말하고 있었다면 나훔은 그 언약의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지키지 않는 자들을 향하여 심판하시고 또 징계하신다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 언약에 대한 우리의 반응, 또 하나님의 반응이 동전의 양면처럼 나타난다. 서로 다르게 보이는 하나님의 모습이 사랑과 언약이라고 하는 단어로 연결되어진다. 나는 이 두 모습의 하나님을 다 경험하고 있다. 그리고 나는 여전히 그 하나님의 모습 속에 사랑과 은혜가 있음을 믿는다. 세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요나서에서 큰 물고기와 풍랑, 짐승들과 박덩쿨, 벌레가 하나님의 일하심에 사용되었던 것처럼 나훔에서도 하나님은 모든 피조계를 다스리시는 분이시며 그분의 징계와 진노의 수단으로 자연을 사용하시는 분인 것이 드러난다. 하나님 자기를 대적하는 자들을 심판하시지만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들에게는 선한 모습으로 나타난다. 이 상반된 하나님의 성품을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것을 하나님의 모습으로 단순하게 인정한다. 사랑은 때때로 자애와 인자로 드러나지만 때로는 훈련과 징계의 모습으로 나타난다. 다만 나는 하나님께로 피하는 자로 오늘을 살기를 원한다.
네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는 날이 곧 온다. 가시덤불같이 깊숙이 박혀있는 죄악이 술 취한 것처럼 정의로운 길을 올바로 걷지 못하는 자들이 마치 마른 지푸라기처럼 타버리는 날이 온다. 하나님의 심판은 불로 오며 악과 더러움을 제거하는 정결하게 하는 불을 통과하여 남은 것만이 영원을 소유하게 될 것이다. 내 죄, 내 삶의 연약함을 생각한다. 하나님의 심판의 불을 통과하여 남을 그 무엇이 내 삶에 있는지, 내 삶에 있는 그 순수함은 무엇인지 생각해 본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아무리 강하고 또 견고할지라도 인간의 권력과 힘, 문명과 기술을 다 무너뜨리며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못하게 하며 쓰러져 내리게 할 것이다. 그러나 이 심판의 날이 구원의 날이 되는 이들이 있다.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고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기 위해 씨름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순종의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고 눈물을 흘렸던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오히려 그들의 구원의 날이 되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자신이 누구인지를 드러내는 소망의 성취의 날이 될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날을 또 심판의 날을 생각할 때에 그 날에 어떤 부류의 사람들 중에 있게 될까? 마지막 묵상 나눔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구원의 소식이 되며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소망이 되는 날이 사람들이 있다. 이것이 화평이 되고 기쁨이 되는 이들이 있다. 이 구원의 날에 자유롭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기념하며 하나님 앞에 약속했던 서원을 자유롭게 지키는 날, 또 그런 이들이 있다. 이 소망과 기쁨이 나에게도 있다. 이것이 오늘 내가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이유이기도 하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다시 왕으로 오시는 날을 기다린다. 원수가 멸망했다는 좋은 소식을 내 귀로 듣고 눈으로 보게 되는 날을 기다리는 소망으로 나는 오늘 여기서 믿음으로 살기를 원한다. 믿음은 소망에서 나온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질투와 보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나훔의 선포를 듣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거스르는 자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도 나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고 믿음으로 나를 살도록 붙잡는 것을 믿습니다. 이 오늘이라는 은혜와 구원의 날이 끝나고 더 이상 오늘이라는 날이 주어지지 않을 때가 나에게도 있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이 이 아침에 두려움으로 하나님 앞에 섭니다. 오늘 잘 살고 내일이 오늘이 되는 날에 좀 더 나은 성숙한 모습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멍에를 깨뜨리시며 내 결박을 끊으시며 즐겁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노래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는 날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날에 대한 소망으로 내 마음을 채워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여기서 어떻게 하루를 살아야 할지를 고민합니다. 나를 도우시고 내가 믿음으로 하루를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